삼월 달에 가족이 세 명이 다 생일이 있어서 집에 이거를 꾸며볼 거예요.
안녕, 안녕, 안녕.
이거로 삼월 달에 생일 누구누구 생일 있어요?
아빠요.
또!
그 채원이요.
또!
그리고 엄마요.
딩동댕!
그리고 저요.
아니야, 삼월 달에는 세 명, 세 명 있잖아.
맞다.
엄마, 아빠, 재원이.
나는 왜 없어?
재아는 칠월 달.
지금. 야! 아! 아!
엄마 왜 때려? 여기 거실, 여기 창문에다가 꾸며줄 거예요.
네. 그래요? 왜 여기다 꼭
풍선은 이렇게 happy birthday 이거 풍선이랑 그냥 동그란 풍선 이랑 이걸 뭐라 그러지?
맞아요.
그냥 벽에 붙이는 거 그렇게 있어요.
이거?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 벽.
이제 해보자.
뭐야? 엄마, 이, 이, 이렇게 보면 여기 타다다닥 차잖아. 어. 아! 얘를, 아, 가! 허이! 으,
이 풍선 안에 이렇게 뭐가 들어있는데 이거를 그냥 불면은 잘 안 붙더라고요. 그래서 물을 여기다 조금 넣은 다음에 부을 거예요. 여기 조금 이렇게 부어. 어, 너무 많이, <laughs> 너무 많이 부은 것 같은데.
터트리면 안 돼요. 엄마, 뭐, 붙었다, 붙었다, 붙었다.
아, 넣어줄게, 넣어줄게.
붙을 것 같아.
이렇게 물을 넣어서 하면은 잘 달라붙더라고.
맞아요, 맞아, 맞아, 맞아. 나 이, 이게 저, 이게 내 거야 좋겠는데 내가 돌고 있는 거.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
응.
이건 재훈이 거, 이건 내 거. 우와, 나 이거 동그란 거 만지고.
아이, 잘하네.
네? 아이고,
<laughs> 풍선 불어보세요.
네? 저도 이렇게 한 거예요. 이거 봐! 이렇게 한 거죠? 비밀이에요?
뭐가 비밀? 이렇게 풍선을 다 불었어요. 이제 이 happy birthday 이 풍선을 불어볼게요.
응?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이거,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꼽는 건가?
어, 어 이렇게 끈 건데 몰라. 그냥 엄마 마음대로 시켜. 엄마 마음대로 해.
이렇게 뚫는 건가? 뭐, 아, 설명서에 안 나와 있어. 뚫는 게 아닌가 봐. 여기 있었어. 아, 여기 이렇게 한, 이렇게 하는 거네. <laughs> 아, 뚫는 게 아니라 여기에 있었어요. 이렇게. 괜히 뚫을 뻔했다.
엄마 나 또, 또, 또 갖고 있어.
이제 이거를 붙여보자.
이거 망치.
아니, 망치. 이거 먼저. 이렇게 다 붙였어요. 이제 풍선을 붙여봅시다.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양면.
양념? 양념 테이프?
얌얌 테이프 말고 양면.
양념 테이프.
응, 또 줘봐.
와이. 와이, 여기. 이거다. 아이, 어, 이제.
짜잔!
엄마, 키는
다 붙였어요. 풍선에 이 줄을 이제 이어줄 거예요. 이렇게 풍선에 끈을 다 달았어요.
하나 더 있는 거 아니었어?
그냥 다 달았어. 이제 이거를 어떻게 달까?
그럼 엄마 마음대로 해.
알았어. 완성!